처음엔 그냥 도망치고 싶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사막 한가운데에서 제가 왜 여기에 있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요. 그런데 지금은요, 그 모든 순간이 제 인생을 바꿔놓은 기적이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다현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육군 간호장교로 복무 중이었고 지금은 유엔 산하 한국 의료 엔지오와 협력 중인 프로젝트로 요르단 국경지대에 파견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리 멀지 않은 과거, 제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진 시간에 대한 기록이자 한 사람과 만나서 삶이 얼마나 바뀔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진심 어린 고백이에요. 제가 군 간호장교가 되기로 마음먹은 건 대학 졸업 무렵이었어요. 학창시절부터 의료봉사를 꾸준히 해오던 터라 전 자연스럽게 사람을 살리는 일에 매력을 느꼈고 공공의료에 기여할 수 있는 길을 찾다 보니 군 복무라는 선택지를 마주하게 되었죠. 하지만 아무리 의지가 있었어도 전방의 현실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첫 부임지는 강원도 최전방에 위치한 야전병원이었어요. 지뢰사고, 총상, 동상병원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컨테이너 안에서 전쟁 아닌 전쟁을 매일 경험했죠. 그리고 그날이 왔습니다. 한밤중에 들이닥친 구급 헬기. 긴박하게 실려온 젊은 병사. 아직 스무 살도 안 된 아이였어요. 폭발 사고로 인해 몸은 심각하게 손상됐고 출혈이 너무 심했습니다. 저는 모든 역량을 다해 수술에 들어갔지만 끝내 그는 눈을 감고 말았어요. 그 아이의 마지막 눈빛이 아직도 잊히지 않아요. 말하지 않아도 살고 싶다고 외치던 그 눈빛. 그날 이후 저는 한동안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어요. 의무감으로 버텼지만 마음은 무너졌고 그때 처음 나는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절박한 마음이 생겼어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던 중 국방부에서 엔지오 협력 프로젝트에 대한 공지가 떴습니다. 요르단 국경지대에서 의료지원 임무를 수행할 인원을 모집한다는 내용이었죠. 위험지역이고 파견기간도 길고 환경도 열악하지만 저는 그 공고를 본 순간 마음이 움직였어요. 이번엔 진짜 사람을 살릴 수 있을지도 몰라. 저는 자원했고 몇 번의 면접과 훈련을 거쳐 파견 대상자로 선발됐습니다. 요르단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탔을 때 제 마음엔 긴장과 기대가 반반이었어요. 새로운 땅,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새로운 나. 하지만 착륙과 동시에 현실이 저를 맞이했죠. 공항을 빠져나와 국경지대로 이동하는 차 안에서부터 모든 것이 달랐어요. 폭염, 모래먼지, 군사초소, 고철처럼 녹슨 수송차들, 그리고 얼굴에 깊은 주름을 간직한 아이들의 눈빛. 차창 밖으로 보이던 풍경은 다른 세상이 아니라 다른 행성 같았어요. 캠프는 국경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고 천막과 컨테이너, 발전기 몇 대로 구성된 매우 간소한 구조였어요. 의료진은 대부분 현지에서 활동하는 엔지오 소속과 한국에서 온 의료진들로 이루어져 있었고 보급은 극도로 제한적이었습니다. 수도관은 거의 터져 있었고 수술 장비는 십 년 전 모델이었으며 약품은 필요한 것의 절반도 채 되지 않았어요. 하루에도 수십 명의 환자가 몰려들었고 말라리아부터 총상까지 다양한 질환을 진료해야 했습니다. 그 중엔 아이들도 많았어요. 태어날 때부터 난민촌에서 살아온 아이들.
이름도 없고 생일도 모르는 아이들. 언어의 장벽도 컸습니다. 간단한 의료 용어조차 통역을 거쳐야 했고, 급한 상황에서는 환자들의 표정과 손짓을 통해 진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부터 꿈에서조차 파악되지 않은 출혈, 호흡곤란, 신속한 수액 투여 같은 말들을 중얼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더 저를 지치게 했던 건 내가 여기서 정말 무언가를 바꾸고 있는 걸까 하는 회의감이었습니다. 환자들은 매일 줄어들지 않았고 나아졌다고 해도 금세 다시 병이 찾아왔고 우리가 가진 건 한정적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캠프에 유엔 통신 장비 점검을 맡은 한 남자가 들어왔어요. 그의 이름은 오마르 나사르. 나중에 알게 됐지만 그는 요르단계 유엔 통신 담당관이었고 이 지역에서 꽤 중요한 기술자였습니다. 처음 본 인상은 차가웠어요. 말을 아끼고 눈빛은 날카로웠죠. 게다가 제가 가져온 위성통신기기의 배치 방식에 대해 처음부터 반대 의견을 내며 날카롭게 지적하더군요. 이 사막은 내가 아는 방식대로 돌아가지 않아. 사람보다 모래가 먼저 반응하거든. 그의 말투에 전 기분이 상했고 우리는 그날 꽤 심하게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 오마르, 단순한 기술자 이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와의 만남이 이 지옥 같은 사막에서 제 삶을 바꾸게 될 줄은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그 사람 오마르. 말도 안 통하고 성격도 뾰족해서 도무지 가까워질 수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함께한 그 순간부터 저는 그 사람의 진심을 보기 시작했어요. 요르단에 도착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였어요. 그 무렵 저는 완전히 지쳐 있었어요. 땀과 피가 섞인 하루하루, 정수기도 고장나서 끓인 물로 세수를 해야 했고 전기 사정도 불안정해 하루에도 몇 번씩 수술실 불이 나갔다 켜지기를 반복했어요. 이런 곳에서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자책감과 무력감 속에서도 내가 해야 할 일은 분명했어요. 그런데 그때 오마르가 나타났죠. 유엔 산하의 통신 담당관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캠프의 통신 장비 상태 점검과 기술 지원을 위해 파견된 거였어요. 처음 그를 본 날 잊지 못해요. 키가 크고 마른 체형에 무표정한 얼굴, 다소 까칠한 첫인상. 그는 장비를 살피더니 제가 설치하려고 준비해둔 위성 송신기 장비를 보며 딱 잘라 말했죠. 이 장비 여긴 안 맞아. 모래가 안쪽에 들어가면 망가져. 쓸데없이 고가 장비 설치하면 나중에 더 고생해. 그 말이 얼마나 거슬리던지요. 이건 한국에서 검증된 장비예요. 모래 유입 방지 필터까지 장착돼 있고 그게 여기 환경에서 살아남는다는 보장은 없어. 그렇게 우리 둘의 첫 대화는 충돌로 끝났어요. 이후에도 오마르는 저와 일할 때마다 불필요하게 엄격해 보였고 저는 점점 그를 꼰대 같은 남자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실제로 캠프 의료진들 사이에서도 오마르는 융통성이 없다는 얘기가 공공연하게 돌았고요. 그런데요, 그렇게 선을 긋고 지내던 어느 날 긴급 상황이 발생했어요. 인근 마을에서 실탄이 실린 차량이 폭발했고 어린아이를 포함해 부상자가 대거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캠프에 남을 인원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저와 몇몇 의료진 그리고 통신 지원을 위해 오마르가 함께 현장에 출동하게 됐습니다. 무너진 벽돌 아래 깔린 소년을 구출하기 위해 저는 오마르와 손발을 맞춰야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구조 현장이 통신 음영 지역이었던 거예요. 장비는 말을 듣지 않았고 본부와 연락이 끊긴 상황에서 지휘 체계도 붕괴된 셈이었어요. 그때 오마르는 단 몇 분 만에 자신의 장비로 임시 송신 중계기를 조립하더니 마치 마술처럼 신호를 복구해냈어요. 본부 연결됐어. 구조대 요청했어. 너는 소년 상태 체크해. 그 짧은 순간 저는 처음으로 오마르를 믿을 수 있는 동료로 느꼈어요. 그가 왜 매사에 철저하고 왜 처음부터 이 장비는 안 맞아라고 했는지 이해가 갔죠. 그건 이 지역의 모든 변수를 이미 몸으로 겪은 사람이기에 할 수 있는 말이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조금씩 오마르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그도 때로는 야전 침대 옆에 앉아 고장난 장비를 고치며 무심한 듯 제게 이런저런 질문을 던졌어요. 한국엔 사막이 없지? 응, 없지. 산 많고 바다는 있지. 산 그건 좋아 보인다. 그 짧은 대화 속에서 저는 그가 얼마나 많은 걸 잃었고 그럼에도 얼마나 많은 걸 지켜내려 애쓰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그의 손은 늘 상처투성이었고 눈빛은 뭔가를 오래 견뎌낸 사람의 깊이를 지니고 있었어요. 며칠 후 캠프에 들이닥친 모래폭풍으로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왔어요. 많은 장비가 작동을 멈췄고 일부 환자들의 산소 공급이 끊기기 시작했어요. 전력도 불안정했고 발전기가 꺼지면 모든 의료 행위가 중단되는 상황이었죠. 오마르는 뛰쳐나가 발전기를 덮은 모래를 퍼냈고 저는 수술실에서 환자의 호흡을 유지하기 위해 수동으로 앰부를 계속 눌렀어요. 그때 오마르가 모래투성이가 된 얼굴로 수술실 문을 열고 말했어요. 다시 켰어. 전력 복구됐어. 그 순간 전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모래먼지로 흐려진 눈앞에서 오마르의 실루엣이 기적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날 밤 둘이 캠프 옆 천막 그늘 아래 앉아 있었어요. 말없이 바람 소리만 듣다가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전쟁이 나서 가족들을 잃었어. 그 이후로 내 목표는 단 하나였어. 통신이 끊기지 않게 하는 것. 사람들이 살 수 있게 연결해주는 것. 그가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고 저는 말없이 그의 곁에 앉아 그 바람 속에 진심을 들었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 다른 언어, 다른 기억을 가진 두 사람이 그 사막 한가운데에서 처음으로 진짜 동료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어요. 오마르를 통해 저는 다시 한번 사람을 믿는 법을 배우고 있었거든요. 그날 저는 처음으로 이곳을 떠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마음 깊은 곳에서 소리 없이 무너져 내렸거든요. 그런데요, 바로 그날 저는 오히려 이곳에 더 깊이 뿌리내리게 됐어요. 오마르와 함께 긴급구조 현장을 다녀온 후 저는 그를 동료 이상으로 생각하게 되었어요. 말은 여전히 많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과 행동에는 늘 신중한 따뜻함이 깃들어 있었어요. 그의 손이 닿은 장비는 이상 없이 작동했고 그의 발길이 닿은 통신선은 단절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이해해가며 국경지대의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어느 날 사소한 오해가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주 큰 균열을 만들어냈죠. 사건은 이렇게 시작됐어요. 캠프에 도착한 한 환자, 열이 높고 기침이 심한 아이였어요. 저는 아이를 격리 진료실로 옮기고 빠르게 검사와 치료를 준비했죠. 그런데 아이의 어머니가 병실 밖에서 통역을 통해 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왜 우리 애를 다른 아이들과 격리시키냐? 왜 다현이라는 한국 여자가 아이를 차별하냐고요. 처음엔 당황했고 나중엔 억울했어요. 저에겐 그런 의도가 전혀 없었거든요. 하지만 상황은 더 악화됐어요. 소문은 순식간에 캠프 주변 마을에 퍼졌고 다음 날부터 아이들을 데리고 오던 부모들이 발길을 끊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저 의학적 판단에 따라 행동했을 뿐이었지만 문화와 정서의 차이가 문제였어요. 현지인들은 격리를 차별로 받아들였고 누군가는 제가 백인도 아닌 동양인이라는 점을 지적하며 불신을 드러냈죠. 그 와중에 오마르는 저와 거리를 뒀습니다. 그전까지는 함께 식사도 하고 장비 점검하며 이야기도 나눴는데 갑자기 그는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업무 이외의 대화도 피했어요. 설마 오마르도 나를 오해한 걸까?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여기까지 와서 진심으로 다가가려 했던 내가 결국 또 벽을 마주한 건 아닐까 싶었죠. 며칠 동안 저는 입술을 꽉 깨문 채 환자만 봤습니다. 입도 다물고 마음도 닫았죠. 그렇게 몇 날 며칠을 보내던 중 캠프 인근에 큰 폭우가 쏟아졌어요. 사막이라 해도 계절성 폭우가 가끔 내리는데 이번엔 무척 강했죠. 천막 일부가 무너졌고 장비 창고에도 물이 들이쳤습니다. 중요한 의약품들이 젖어버렸고 감염병 발생 가능성도 커졌어요. 바로 그날 밤 캠프 발전기가 정전됐고 그 순간 또 한 명의 중환자가 들이닥쳤습니다. 고열과 경련, 전신 경직. 아이였어요. 열 살도 안 된 남자아이. 산소도 부족하고 전력도 없고 의료진도 분산되어 있었어요. 그때 다시 오마르가 나타났습니다. 다현. 짧게 제 이름을 부른 그의 목소리는 그동안의 침묵을 깨는 유일한 언어였어요. 그는 옷이 다 젖은 채로 예비 발전기와 연결선을 들고 왔고 아무 말 없이 수술실 뒤편에 무릎을 꿇고 연결 작업을 시작했어요. 이거 끝나면 전력 돌아올 거야. 아이 상태 어때? 지금이라도 수액 넣고 열부터 낮춰야 해. 근데 이 아이 며칠 전 내가 격리시켰던 아이 동생이야. 알아. 그래서 온 거야. 그 짧은 대화 속에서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어요. 오마르는 저를 믿고 있었어요. 그동안 아무 말 없었던 건 비난이나 외면이 아니라 제 선택을 믿어주기 위한 침묵이었어요. 잠시 후 전력이 복구됐고 저는 빠르게 아이를 처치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다시 천막 앞에 앉은 우리는 처음으로 제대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나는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하지만 사람들이 널 오해하는 걸 보면서 차라리 내가 나서서 해명할까 싶었어. 그런데 넌 스스로 싸우더라.
그가 말했어요. 그 말에 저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어요. 부끄러워서, 그리고 고마워서요. 나는 그저 의사로서 옳은 선택을 한 것뿐인데 그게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줄 몰랐어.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언어보다 감정을 먼저 이해해야 해. 이곳에선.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아침 캠프 앞에 서서 아이들과 부모들을 직접 맞이했어요. 한마디라도, 웃는 얼굴이라도 내 손으로 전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은 다시 발길을 돌렸어요. 진심은 결국 전해지는 법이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오마르가 있었죠. 그 사람이 아무 말 없이 손을 내밀었을 때 저는 그 손을 꼭 잡았어요. 우리 사이엔 수많은 언어가 없었지만 그 침묵이 어떤 말보다 따뜻했거든요. 파견 종료를 앞두고 캠프는 바쁘게 정리 작업에 들어갔어요. 전기가 불안정했던 수술실은 임시발전기로 다시 연결되었고 의약품과 장비들은 안전하게 포장되어 본국으로 반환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하나둘 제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이곳에서의 시간을 떠올렸어요. 처음엔 단지 도망치듯 선택했던 곳. 하지만 지금은 내가 가장 나답게 존재할 수 있었던 곳이 되었어요. 전방에서의 기억 때문에 가슴 깊이 자리했던 죄책감과 무력감은 이제 조금씩 사라졌고 다시 한번 사람의 손을 잡고 웃을 수 있게 되었죠. 아이들의 이름을 알게 되었고 주민들과 눈이 마주치면 먼저 인사를 건넸고 무엇보다도 제가 다시 사람을 믿는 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오마르. 그는 여전히 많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제게는 누구보다 많은 이야기를 해준 사람이었어요. 사막의 공기처럼 건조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가 시간이 지날수록 가장 따뜻한 바람처럼 다가왔죠. 파견 마지막 날 저는 아침부터 정리를 도왔고 다른 의료진들과 함께 인근 마을에 작별 인사를 다녔어요. 한참 동안 아이들과 사진도 찍고 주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도 전하고 짐을 다 실은 후 천막 앞에 서 있던 오마르를 다시 만났어요. 그날 그는 하얀 리넨 셔츠에 모래먼지가 덜 탄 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항상 작업복만 입던 그였기에 그 모습이 어색할 만큼 낯설게 다가왔죠. 그런데 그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어요. 다현, 내일 출국이라고 들었어. 응. 공항까지는 내가 데려다 줄게. 그렇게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캠프를 빠져나와 사막길을 달렸어요. 끝도 없는 모래와 황량한 대지 위 흙먼지가 창문을 두드리는 차 안에서 한참 동안 침묵이 흘렀어요. 그러다 갑자기 오마르가 차를 멈췄어요. 넓은 사막 언덕 위 붉은 노을이 수평선 너머로 길게 드리워져 있었죠. 내가 매일 이 풍경을 봐. 사막에 살다 보면 모든 게 무채색이 되거든. 근데 이 시간만큼은 세상이 색을 찾아. 그 말이 너무 시 같아서 저는 대답도 못하고 그저 하늘을 바라봤어요. 그런데 그가 조용히 제게 말을 이어갔어요. 다현, 내가 이곳에 와서 많은 걸 바꿨어. 환자들뿐 아니라 나도. 나는 이 캠프에 수많은 외국인들을 봤지만 넌 달랐어. 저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가슴이 꽉 막힌 듯 차오르는 무언가가 있었거든요.
이 사막에선 약속이 중요해. 말로 하지 않아도 눈으로 하는 약속, 손으로 하는 약속. 너와 난 그런 약속을 나눈 것 같아. 그는 조용히 손을 내밀었어요. 뜨겁게 데워진 사막의 공기 속에서 그의 손은 놀랍도록 따뜻했어요. 저는 아무 말 없이 그 손을 꼭 잡았어요. 그 짧은 순간에 수많은 언어가 오갔어요. 고마워. 잊지 않을게. 다시 만나. 언젠가 또. 공항에 도착한 뒤 저는 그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했어요. 오마르, 언젠가 내가 또 돌아온다면. 그는 눈을 가늘게 뜨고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나는 여기 있을 거야. 항상. 한국으로 돌아온 지금 저는 종종 그 사막을 떠올려요. 모래바람 속에서 생명을 잇던 수술실, 천막 뒤에서 조용히 장비를 고치던 남자, 그리고 노을진 언덕에서 나눈 말없는 약속. 여전히 바쁜 병원 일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제 안의 어떤 부분은 그때 그 사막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곳에서 저는 진짜 간호장교가 되었고 한 사람의 마음을 구했으며 제 마음도 구원받았으니까요. 이 이야기를 듣는 누군가에게도 그런 약속 같은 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말로 다 하지 않아도 서로의 진심이 닿을 수 있는 그런 순간. 그게 바로 제가 요르단 사막에서 배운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말이 통하지 않아도 진심이 전해졌던 그런 순간이 있었나요? 서로 다른 세상에서 살아온 두 사람이 만들어낸 이 약속 같은 이야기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꼭 들려주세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더 많은 감동과 국경을 넘는 진심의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겐 가장 큰 힘이 됩니다.